안녕하세요. 띠부마을 주드 연구원입니다. 저번 이상의 풀을 이어 이번에는 이상해꽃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. 여기 두 앨범 속지에는 없네요. 오늘의 첫 이상해꽃입니다. 손으로 뗄 수 있는 거는 손으로 조심스럽게 떼볼게요. 오, 여기에 이상해꽃이 나왔습니다. 먼저 아까 파밍한 이상해꽃을 말씀드리면 이거는 제가 이름 짓기로는 정면 이상해꽃입니다. 지금 수확할 이상해꽃은 저번 이상해씨와 이상해풀에 이은 측면 사십오 도 이상해꽃입니다. 찢어지지 않게 조심히 떼볼게요. 이상해꽃은 어, 이 정면 이상해꽃과 측면 이상해꽃 이렇게 두 종류의 모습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어, 여기 왕띠부띠부 이상해꽃이 있는데 이 친구는 나중에 왕띠부띠부씰 정리할 때 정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바로 앞에 이상해꽃이 떡하니 있어주네요. 여기 한 장이 더 있을지 궁금합니다. 오! 하나가 더 있네요. 오, 여기 하나가 더 있어줍니다. 여기에 이상해꽃이 하나 더 있습니다.
오, 여기 이름이 하나 있네요. 이름이 하나 있으니까 스티커도 하나 있을 확률이 높겠죠? 어, 그런데 예상외로 스티커가 없었습니다. 여기 있는 친구들은 어, 비 때문에 색이 다 바래버렸네요. 일곱 번째 이상해꽃입니다. 오, 여기 두 마리가 더 있습니다. 이 이상해꽃은 이상해 풀과 더불어 스기모리 켄시가 디자인한 포켓몬입니다. 여덟 번째 이상해꽃이고요. 아홉 번째 이상해꽃입니다. 오, 스티커만 있네요. 제 기억으로는 이상해꽃 이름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여기에 또 정면 이상해꽃이 저를 기다려주고 있네요. 벌써 수첩 두 개랑 앨범 하나가 남았네요. 여기에도 정면 이상해꽃이 하나 있습니다. 마지막 앨범입니다. 이게 마지막 이상해꽃이 될 것 같네요. 이상해꽃이 이전에 정리했었던 이상해 풀, 이상해 씨보다는 그래도 모습이 하나 없어서 두 가지의 모양이어서 생각보다 빨리 정리될 것 같습니다. 이상해씨, 이상해 풀, 이상해꽃으로 가면서 점점 우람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깔끔하게 뗀 친구들을 하나하나씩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정면 이상해 꽃부터 정리할게요.
정면 이상해 꽃은 총 열 장이 나왔고요. 옆면 이상해 풀은 총 세 장이 나왔습니다. 다시 말하자면 정면 이상해꽃은 총 열 장이 나왔고 측면 사십오 도 이상해꽃은 총 세 장이 나왔는데, 이 분포, 현재 이 정리한 거를 보면 어, 측면 사십오 도 이상해꽃이 그때는 조금 더 희귀하지 않았나 라고 추측됩니다. 정면 이상해꽃 이름은 총 일곱 개고요. 그래서 세 개가 이름표 없이 스티커로만 붙여질 것 같고요. 측면 사십오 도 이상해꽃은 이름표는 총 네 개여서 이름표 한 장은 스티커 없이 붙여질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깔끔하게 세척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번에 깨끗하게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파일이나 노트 그런 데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실 종이에 붙어 있었던 건데, 제가 생각했을 땐 뗀실이라고 생각돼가지고 지금 다시 뜯어서 다시 닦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이 지금 이상해씨 닦으면서 갑자기 생각난 건데, 어, 이상해씨, 이상해 풀, 이상해꽃은 다 일본어식 말 장난이라고 해요. 그래서 먼저 이상해씨는 일본어로는 후시기다네라고 하는데, 말 그대로 이상해씨란 뜻도 있고 이상하네라는 뜻도 있다고 해요. 그리고 이상해 풀은 후시기소라고 하는데, 이것도 말 그대로 이상해 풀이라는 뜻도 있고 이상한 것 같아 라는 뜻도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닦고 있는 이 이상해꽃은 후시기 하나라고 하는데, 어, 이상한 이야기라고도 하, 한다고 하네요.
마지막 이름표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지금 이름표까지 다 닦아줬는데 마지막 점착제 발라주는 단계를 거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이제 점착제까지 다 발라줬는데 한번 다 붙여주도록 할게요. 먼저 홀로 있는 이상해씨부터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, 이 측면 사십오 도 이상해꽃은 백오 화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이제 강산이 딱 이상해꽃을 꺼내는데 어, 이 측면 사십오 도의 모습과 되게 유사하게 딱 첫 장면이 딱 나옵니다. 최대한 원본과 비슷한 위치에 계속 붙여주도록 할게요. 정말 깔끔하고 이쁩니다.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이상해꽃은 이상해씨, 이상해풀보다는 조금 과격해진 모습 <laughs> 확인할 수 있는데 이거는 어떤 포켓몬이든 다 그런 것 같아요. 딱 첫 번째 이제 진화하기 전 포켓몬들은 되게 귀엽고 하는데 점점 진화하면 할수록 친구들이 듬직해지더라고요. 정면 이상해꽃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
이 정면 이상해꽃의 일러스트는 되게 다양한 곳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. 애니메이션에서도 확인할 수 있고, 그리고 애니메이션 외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, 그게 바로 어, 포켓몬스터 그림 버전의 프로필? 패키지 그림과 되게 비슷합니다. 아니, 그림과 똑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애니메이션에서는 음, 오십일 화의 도감 설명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. 오십일 화는 이렇게 마지막 이상해꽃까지 다 정리를 해보았는데요. 이상해씨부터 이상해꽃까지 정리하면서 정말 뿌듯함을 느낍니다. 여러분도 보셨을 때 되게 이쁘게 정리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지 않, 않나요? 그러면 저는 다음 꼬부기 때 뵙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!